뮤지컬 배우 김준영이 불법 성인 유흥업소 방문 의혹에 연루되면서 현재 진행 중인 모든 작품에서 하차한다. 소속사이자 제작사인 HJ컬처는 11월 3일 두 번째 공식 입장을 발표하며 김준영의 하차를 공식화하고 대국민 사과를 전했습니다. 소속사는 배우 김준영 관련 사안으로 인해 시청자 여러분과 업계 관계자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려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라며 김준영은 현재 출연 중인 모든 작품에서 하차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HJ컬처 측은 여러 제작진과의 조율로 최종 결정까지 시간이 걸렸다고 설명했습니다. 배우가 여러 작품에 참여하고 있는 만큼 각 제작사 및 관계자들과 신중한 논의가 필요했습니다. 최종 결정 확인 및 전달이 늦어진 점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초기 대응에 대한 비판을 인정하며 미흡한 초기 공지 및 안내로 인해 저희를 지지해주신 분들께 실망을 드려 깊이 사과드립니다. 앞으로도 책임감 있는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공연 취소 및 환불 관련 세부 사항은 추후 공지하겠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같은 날 연극 아마데우스의 제작사 라이브러리 컴퍼니 측도 김준영 씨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작품에서 하차하게 됐다고 공식 확인했다. 김 씨가 자신의 소셜미디어 계정에 식당 영수증 사진을 올렸다가 재빨리 삭제하면서 논란이 일었습니다. 영수증에는 여성의 이름과 상당한 금액이 적혀 있었고, 온라인에서는 그가 불법 성인 유흥업소를 방문했을 것이라는 추측이 나왔습니다. HJ컬처는 당초 의혹을 부인하며 11월 3일 배우가 불법 행위를 한 적이 없다고 주장하고 허위 사실 유포나 명예훼손 행위에 대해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소속사의 방어적인 대응은 대중의 반발을 불러일으켰고, 일부 팬들은 HJ컬처의 모든 공연에 대한 보이콧을 선언했습니다.